TV리포트, 카리포트, 정영택 기자. 패밀리카로서 국내 에이유브이 시장의 인기는 여전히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가고 있다. 캠핑을 비롯해 아웃도어 활동으로 여가를 즐기는 레저 인구가 점차 늘면서 주중에는 출퇴근용으로, 주말에는 아웃도어 활동용으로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하는 시장성의 국내외 완성차 업체들의 에이유브이 차량의 개발이 불가피하기 때문이다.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도 그만큼 넓어졌다. 특히 최근 삼 세대로 진화한 기아차 에이유브이 올 뉴 쏘렌토에 대한 기대와 인기에 관심이 모이고 있다. 쏘렌토, 쏘렌토는 이천이 년 처음 탄생했을 당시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며 베스트셀링 모델로 자리 잡은 이후 이 세대 모델을 거쳐 현재까지 십 년 넘게 누적 계약 대수가 이백만 대가 넘어서며 쏘렌토의 명성을 이어오고 있는 기아차의 대표 에이유브이 모델이다. 위장막에 가려 주행 테스트 사진이 이슈를 몰고 왔던 삼 세대 올 뉴 쏘렌토의 초기 반응은 일단 성공적이란 반응이다. 십칠 일 오후 올 뉴 쏘렌토를 직접 시승했다. 서울 광장동에 위치한 워커힐 호텔에서 서울 춘천 고속도로를 달려 춘천에 위치한 라데나 씨씨까지 왕복하는 백육십 킬로미터 구간이다. 달릴 준비를 마친 수십 대의 올 뉴 쏘렌토가 워커힐 호텔 야외 주차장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시승 모델은 국내 에이유브이 시장에서 판매량이 높은 이. 이 노블레스 스페셜 이더블유디 모델. 첫인상은 간결하고 이뻤다. 한눈에 봐도 기존 쏘렌토 와는 사이즈부터가 다르다. 기존 쏘렌토와에 비해 전장이 구십오 밀리미터 늘어난 사천칠백팔십 밀리미터다.
대형 에스유브이에 속하는 지프 그랜드 체로키 사천팔백이십오 밀리미터 보다 사십오 밀리미터 길고 폭스바겐 투아렉 사천칠백구십오 밀리미터 보다는 불과 십오 밀리미터 짧은 뿐이다. 사이즈만 봐서는 대형 에스유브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크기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남성적인 모습을 지향한다. 정면에서 본 후드라인이나 라디에이터 그릴을 더욱 입체적인 느낌으로 구현했으며 측면 역시 탄탄하게 단련된 남성의 근육질을 연상시킨다. 여기에 고급스러움을 더한 전후면의 램프류는 신형 쏘렌토의 포인트다. 포지셔닝 램프와 겸용으로 쓰이는 전조등은 엘이디 디알엘, Daylight Running Light, 은 헤드램프를 살짝 덮으면서 그림자가 져 더욱 날카로운 인상을 남겼다. 모양으로 발광하는 엘이디 리어 콤비램프는 라이트 안쪽 U 모양의 세 개로 구분된 램프들 독특한 배열로 자리 잡았다. 실내로 들어서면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차체가 길어진 만큼 실내 공간 넓어 공간 활용성 높아졌고 내장 재질도 고급스러워졌다. 문 닫는 소리마저 고급 수입차에 부족하지 않을 만큼 고급스러워져 감성 품질에 몰두한 느낌을 받았다. 시동 버튼을 누르자 슈퍼비전 클러스터의 대형 엘시디 표시창이 화려하게 반겨준다. 속도뿐만이 아니라 차량의 많은 정보를 시원스럽게 알려준다. 대시보드의 모든 버튼들이 보기 쉽고 아기자기하게 모여있다. 센터 fascia 상단에는 내비게이션과 인포테인먼트 기능 버튼이 자리 잡았고 아래로 공조장치, 하단에는 통풍 시트 및 열선 스티어링 휠 버튼이 정렬되어 있다. 기능별로 구분이 명확해 한눈에 봐도 조작이 어렵지 않다.
이 열 시트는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성인 남자가 앉아도 넉넉할 만큼 넓고 높다. 물론 앞뒤로 좌석 이동도 가능한 데다 늘어난 실내 공간만큼 삼 열 시트도 충분한 공간이 확보됐다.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의 가족이 장거리 여행을 떠나도 답답함이 없을 것 같다. 기능적인 면에서 훌륭한 수준이다. 삼 열, 칠 인승 뿐만 아니라 이 열도 사비율로 폴딩 기능이 가능해 성인 두 명이 다리 뻗고 누워도 넉넉한 공간을 연출한다. 이 열 삼 열 조작도 트렁크 양측면 레버를 당기면 간단하게 접을 수 있다. 센터 콘솔 후방에 위치하고 있는 이백이십 볼트용 콘센트와 충전용 유에스비 단자는 도심과 아웃도어에서 활용성의 배려로 보인다. 신형 쏘렌토는 세단뿐만 아니라 아비의 장점까지도 골고루 갖추고 있다. 시원하게 뚫린 파노라마 선루프는 도심의 답답함을 뻥 뚫어버린다. 여느 파노라마 선루프와 다를 바 없는 것 같지만 이 속에는 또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 기아차 직원의 설명이다. 선루프 프레임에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이 적용돼 기존 대비 절반 이하로 매우 가볍다는 것이다. 무게중심이 낮아져 주행 안전성뿐만이 아니라 코너링 성능이 좋아졌다는 얘기다. 직렬 사기통 디젤 야심장이 이식된 올 뉴 쏘렌토는 최고 출력 백팔십육 마력에 사십일 점 영 킬로그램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는 이 영 리터와 이백이 마력의 최고 출력과 사십오 점 영 킬로그램의 최대 토크의 성능을 갖춘 이.
이 리터 두 가지 엔진 사양으로 구분된다. 현대기아차의 디젤 모델에 많이 적용되면서 검증된 엔진이지만 강화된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유로 육을 만족시켰으며 전자식 터보차저 효율을 개선해 성능과 연비 효율을 높인 엔진이다. 본격적으로 달리기 성능을 경험하기에 앞서 단거리 백 밀리미터 육상 선수가 스타팅을 하기 위해 손과 발을 트랙 위에 올려놓듯 스티어링 휠과 엑셀레이터 페달 위에 손과 발을 올렸다. 소음으로 여겼던 디젤 엔진음이 아니다. 정숙성 면에서 기아차의 디젤 차량은 이제 가솔린 차량과 차이가 점차 없을 정도로 조용하고 인지해야만 느낄 수 있을 미세한 진동이 느껴졌다. 주행 모드, 노멀, 에코, 스포츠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가속 페달을 밟았다. 커진 차체만큼 굼뜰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주저함 없이 민첩하게 발진한다. 사용 빈도가 높은 저중속에서 토크와 출력을 향상시켜 전자식 터보차저가 개선됐다고 전했다. 승차감도 뛰어나다. 올 뉴 쏘렌토가 기존 쏘렌토와 대비 크게 바뀐 것 중 하나가 뒷바퀴의 쇼크업소버를 구십 도로 직립화했다는 점이다. 험로 주행 시 차량 거동 제어를 향상시켰다고 하는데 방지턱을 넘어도 충격이 적고 방지턱 넘은 이후에도 여진감 없이 자세를 잡는다. 고속도로에 진입하면서 속력 높였다. 시속 이백 킬로미터 벽을 무리 없이 통과했다. 노면 소음과 풍절음 차단에 노력한 면이 느껴졌다. 이전 모델과 비교해 큰 차이를 보였다.
인상적인 부분은 고속주행에서의 안정성이다. 든든하고 안정감이 느껴졌다. 이는 초고장력 강판을 오십삼 퍼센트로 확대 적용하고 차체 연결부를 강화한 데다 차체 무게중심을 낮춰 고속에서 커브길도 불안감 없이 부드럽게 통과하게 된다는 얘기다. 뿐만 아니라 충돌 안전성도 높아지게 된다. 코너길이 이어진 국도 과격하게 달려도 안정감은 여전했다. 그 코너를 공략해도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비디씨가 개입하면서 understeer를 방지해주고 차체가 단단히 잡아주면서 운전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정감 있게 나아간다. 또한 차량이 정차하면 시동이 꺼지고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면 엔진을 깨우는 아이에스지 기능이 실연비 개선에 도움을 준다. 초보 여성 운전자도 쉽게 운전할 수 있을 만큼 주행 안전 편의 사양도 업그레이드됐다. 주행 중 차선을 벗어나면 경보음을 울리는 차선 이탈 경보장치를 비롯해 후방에서 다가오는 사각지대의 차량을 감지해 알려주는 후측방 경보장치, 앞차가 급정거할 때에도 거리를 감지해 경고음으로 알려주는 전방 추방 경보장치, 주차 시 위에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차량 삼백육십 도 주변 상황을 화면으로 보여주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등 많은 장치들로 운전의 편의를 한 단계 높여놨다. 정영택 기자 유니트 팔십일 네이버. 컴.